왜 계속 거기서 놀고 있어? 자, 내가 다리 잡아줄게.
Cause you are my girl.
따따따따따따 그하.
상아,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일주일 만에 또 뵙네요.
<laughs>
사실 저희가 다시 못 볼 줄 알았어요. 근데 또 이렇게 뵐 수 있어서 좋아요.
음,
저번 시간에는 저희가 무슨 게임 했죠?
그 돌아가는 거.
돌아가는 거.
불과 물이 돌아가는 거.
기억력이 안 좋으시네요, 상당히.
어, 영어로 해주시죠.
어, Dance of Fire and Ice라는 저희가 and Ice라는 리듬 게임을 했죠.
And ice.
오 단계를 하다가 시-, 결국 팔십 퍼센트 정도 하고 실패하고 일 단계를 스테이지 했는데 조만간 백 퍼센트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저희가 따로 클립으로 올리게.
음, 음.
그럼 오늘 역시나 오늘 우리가 게임 리뷰를 하나 해야죠.
아, 그렇죠. 게임 리뷰 해야죠.
오늘 또 어떤 게임이죠, 우리가 하는 게?
어, 이번에도 뭔가 돌아가요. <laughs> 뭔가 돌아가는데 <laughs> 뭔가 둥글게 다 같이 <laughs> 너무 돌고 있는데 <laughs> 뭔가
아, 우리는 항상 도는 것만 하네. 왜 항상 이렇게 도는 것만 할까? 어, 또 이거 환각증세. 저번 주에 저희가 아마테라스, 어, 아예, 아, 시공간으로 빠져들었거든요.
예, 시공간 폭풍속으로. <laughs> 예, 예.
오늘 어찌 보면 시공간에 어울리는 게임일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렇죠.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게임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역시나 그루씨가 소개해 주시죠.
슈퍼 버니 맨.
어, 그쵸. 슈퍼 버니맨. 오래된 게임인데 저희가 너무 재밌었고 그 다음에 다시 해보고 싶어서 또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기에
어, 매우 강한 토끼 남자인가?
<laughs> 힘세고 강한 아침에 할 만한 게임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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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영문이 약해서 이 게임 또한 이제 평가가 매우 긍정적이에요.
음.
이게 출시 날짜를 보면 이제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일일, 아, 이 년 거의 가까이 됐네요.
아, 굴. 음.
예, 개발자는 뭐죠? 이것도 영어 잘하시니까.
어, 이번에는 안 틀릴게요.
예.
카토바이트.
Katobite, Katobite.
아, 카토바이트. 여기 설명해 보시면 뭐라 뭐라 적혀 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저희가 굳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네. 굳이 언급 안 합니다.
이 게임의 가격은 이제 스팀에서 만 사천오백 원에 팔거든요.
음. 앞에 샀던, 했던 것보다는 한 네 배 정도 비싸긴 해요.
비싼데 과연 이 게임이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냐 하고 돈이 좀 은근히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게임 또 특징이 혼자 해도 재밌지만 친구 아니면 누군가와 둘이서 했을 때, 협동 플레이를 했을 때 기가 막힙니다.
음.
이게 정말 재밌거든요.
<laughs> 그렇죠.
자, 이제 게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희가 음, 아, 게임 로고 뜨고요.
아, 망, 아, 아, 카토, 캣, 캣, 캐토?
오, 미친 토끼들이 보여요.
오,
네 마리. 텔레토비인가?
춤을 어, 텔레토비처럼 막 춤을 막 이래 추는데 마약이야.
텔레토비? 야, 야, 약간, 어, 텔레토비. 아. <laughs>
홈 화면 구성을 보시면 스토리고요. 그 다음에 파티 모드 둘이니까 co-op 스토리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고, 그다음에 co-op, 파티 모드,
Let's get it. 어, 맵 나오네요. 이상한,
Grassy Hills
아, 역시 영어 잘해. 이상한 초원이고요.
맞나요?
그 다음에 눈맵이고, 뭔가 레벨이 있어서 잠겨있네요, 자물쇠로.
음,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제일 낮은 거부터. 어, 이 엉덩이 봐, 징그러워.
일,
자, 스테이지 일 가보겠습니다.
어, 시공으로 <laughs> 뭔가 빨아들이고 있는데.
시공으로.
자,
일단 보시면 이 분홍색이 저예요, 분홍색이.
어, 어, 저, 저, 전 노란색입니다.
이 그루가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아, 예, 상아리, 예, 핑크색, 핑크.
네. 제가 핑크거든. 핫핑크 좋아하거든. 이, 아, 나, 이 가만히 있어보세요. 일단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그 다음 뒤로 가는 거, 좌우 이동, 그 다음에 이렇게 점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는 게 있어요.
<laughs>
이렇게 머리끄댕이 잡았죠? 우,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꺼져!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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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어, <laughs> 잠시만.
<laughs> 아, 이거 잠시만.
잠시만.
왜 이렇게 병막이야, 이거. 잠시만.
잠시만. 여하튼 이런 키 조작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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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잠시만.
이제 사뿐하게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할게요. 일단 저 시공으로 들어가야 하거든요.
어, 시공으로 일단 튜토리얼이니까 벌써 사십오 초 넘었는데,
예, 잠시만요. 빨리 들어오세요. 지금 일 단계인데 지금.
아니, 점프, 아, 점프라는 게 <laughs> 양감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스트레스.
일단, 일단 그 탄도학을 좀 생각하면서 진행합시다.
네, 넥스트 레벨. 오, 잠시만.
<laughs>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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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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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
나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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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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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쉽네, 게임도 역시. 오, 당근, 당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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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어, 난 들어갔어.
<laughs> 잠시.
<laughs>
살려줘! 왜 먼저 들어가? 이게, 어, 맵에 당근이 나와요.
어, 당근, 당근, 당, 아니, 당근을 먹으라고요.
잠시만, 당, 다, 잠시만.
당근을 <laughs> 먹으라고.
야, 이 아, 짠!
<laughs>
짠! 당근을 이렇게 그랩 버튼을 쥐고,
당근을 들고.
이거 저 안에 들어가면 추가 점수를 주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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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식으로. <coughs> 참 쉽죠? 아, 좀 꺼져봐. 꺼져, 이씨.
아, <laughs> 아니, 보내버리면 어떡해.
이 사뿐하게 이렇게 팀원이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날려버리시면 돼요. 방해하지 말란 말이에요, 내 앞길을.
아, 둘, 아, 둘, 그치.
이게, 어, 살려줘요.
탄도학, 탄도학.
<laughs> 제발 사, 나 잡아, 나 잡아, 나 잡아, 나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말고 나 잡으라고, 잡으라고, 나 살려.
탄도학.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 지금 손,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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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사, 사 내가 그러면은
인생은 혼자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일단 아, 너. <laughs> 아, 차지 말라고.
아, 잠시만.
아, 차지 말라고.
먼저 가봐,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아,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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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요, 내가 지금 당근 잡고 있잖아.
내가 지금 프리징하고 있잖아. 발을 구르란 말이야.
아,
잠시만.
<laughs> 잠시만, 잠시만.
이게 뭐야, 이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굉장히 뾰족한 뭔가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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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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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어, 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그 다리 뻗고 있어.
아, 잠시만.
금방 올게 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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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구해줄 수 있는 거죠.
어, 좀 약간 다쳤지만, 오케이, 다쳤지만 괜찮아.
여기서 바나, 바나, 바나나
어, 바나나, 바나나? 아, 나- 내가 바나나인가?
그, 아, 꺼져, 이씨.
<laughs> 내가 바나나야.
당근 먹고 싶어, 당근. 오케이, 당근 주웠고.
내가 당근이고 나는 다, 나는 바나나고. 어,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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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도도도도도도.
어, 어,
어어어, 아, 아, 내 내장.
아, 아, <laughs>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먼저 가보세요, 일단. 내가 뭐
아, 야!
점프해서 내려 올라와봐.
그게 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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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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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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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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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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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잠시만. 오세요, 오세요, 빨리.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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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지 게임.
가자, 가자, 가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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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아!
몸을 서 있는 상태에서 약간 앞쪽으로 가.
어, 아!
아, 설명하기도 전에 죽으면 어떡합니까?
죽은 게 아니에요.
이사 이렇게 사십, 사십오 도 각도에서 사십오 도 각도에서 점프를 하면은 몸이 앞으로 튄다고.
새로운 시작이에요. 네, 잘 봤어요. 제가 이 게임을 해보니까 약간 야해요, 게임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콩콩, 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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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뭐야, 내 이마, 이마.
점프, 점프, <laughs> 점프.
아, 꺼져, 씨. 꺼져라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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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동료를 밟고 가면 돼요.
어, 어. 근데 나 문제는 문제는 나인데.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잠시만, 문제는 난데.
어.
씨, 머리 걸렸어.
헤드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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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오케이, 당근을 챙겨갖고. 아!
아!
<laughs> 이 사람이 지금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사회적으로 이제 혈액이 부족하다 합니다, 여러분. 헌혈 아시죠?
헌혈, 헌혈,
예. <laughs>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헌혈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자원봉사의 마음으로 이 피를 좀 나눠줘야 돼요. 아, 빨리 죽으세요.
헌혈.
이게 탄력이 좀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게 속, 아! 게임이 물론 같이 해서 즐거운 것도 있는데 살짝 우정이 파괴될 것 같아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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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등을 밟고 올라가란 말이야. 자, 자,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서. 그렇지, 그렇지.
째, 에?
어, 아, 일로 와요.
내가 내가 여기서 내가 아니 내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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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라고. 아!
나는 놓아있을 뿐이고.
이게 내가 봤을 때 여기서부터 중요해. 여기서부터 탄력이 붙어야 돼. 이게 물리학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잘 보세요. 이게 속도감이 있어. 가만히 있어봐요. 속도감.
어.
속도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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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오! 오!
나 됐어, 나 됐어, 나 됐어, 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럼 나는데?
Come on, come on, baby.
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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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데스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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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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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난데, 난데스까?
어, 잠시만. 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 이건 하이파이브 해야 하는데.
아, 요, 요, 요거 하이파이브 합시다.
조금 힘들었네. 어, 아, 꺼져, 좀.
힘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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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자꾸 가자고.
아이씨.
<laughs> 잠시만.
나. 어, 밀어줬다, 밀어줬다.
오케이, 오케이. 오, 잠시만. 아, 야, 잠시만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갑니다, 갑니다. 기다려요. 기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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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조심.
어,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야, 그건 또 구제불능이잖아.
잠시만. 구해줘요.
아니, <laughs> 일단 내가 구하러 가볼게.
어, 구해줘요.
구하러 가보는데, 잠시만. 구하러 가다 죽었어.
잠시만, 이게 딱 다리 폈다가 떼고.
이거는 라이언 일병 구하러 가다가 라이언 구하기 전에 구하러 가는 사람이 죽는 게임이야.
아니에요. 난 잘못했어요. 본인이 먼저 죽었잖아. 그루씨가 먼저 죽은 게 잘못이야.
아니, 지뢰, 지뢰를 밟았어, 지뢰를.
오.
어, 어, 이거는, 아, 어.
어. 아, 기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가자. <laughs>
단순하면서도 재밌네요, 이게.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아, 같이 가야죠.
여기가, 여기가 문제야, 여기가.
이게, 아씨.
점프. 오케이, 오케이. 난 들어갔어. <laughs> 난 들어갔어.
잠시만요. 자신과의 승부를 해야 하거든요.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어, 제발, 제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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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주인공이 아니었군요.
하림이 토끼가, 오! 보셨죠, 여러분? 이게 팀플이에요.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었어.
아, 나.
근데 그건 아니라고요.
잠시만요. 아,
그냥 앞으로 쭉 가봅시다. 앞으로 쭉 가보면은 떨어지지 않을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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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사천리로 절대.
어, 잠시, 어!
오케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꼬린.
어, 아, 잠시, 어, 나 무릎 다쳤어. 이 사람이 팀플을 전혀 안 해요.
탄도학이야, 탄도학. 사십오 도 각도에서 탄도학이라고. 탄도학이라고. 사십오 도 각도에서 탄도학이라고.
본인이 먼저 들어가서 그렇잖아. 이 팀플 게임이라고.
아니 왜 탄도학을 몰라요? 포트리스 안 해봤어요? 포트리스?
포트리스가 문제야. 이거 지금 연애를 한다 쳤을 때 여자친구 안 기다려줄 거야? 어? 기다려줘야지, 이 사람이.
아, 그렇다고 연애, 여자친구를 차면 어떡해.
어? 어, 이 가끔, 아, 참나. 우리는 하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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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We are love.
We are the one.
어, 요렇게 하면 앞으로 간다.
아, 앞으로는 가죠.
어, 오케이. 어, 점점 컨트롤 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원래 인간은 학습을 하는 동물이고, 학습을 하는 동물이고, 학습을 하는 동물이고, <laughs> 잠시만.
어, 어.
학습을 하는 동물인데, 저기 당근하고 놀고 있는 핑크 토끼하고
잠시만, 잠시만. 오, 오,
상관없고, 너무 욕심을 과유불급이라니까.
토끼가 당근을 놓친 게 어딨어요? 당근을 두고 가야지.
당근을 가지고 가다가
어젯밤부터 먹고 싶었단 말이에요, 당근이. 엄마, 당근이 먹고 싶어. 어!
당근 포기해.
근데 갑자기 드는 게 얘 맨이잖아요.
맨, 어, 맨.
맨인데 왜 핑크랑 노란색일까요?
탄도학! 아! 오케이. 그치, 사십오 도 각도.
아,
좋았어.
아, 힘들다.
사십오 도 각도야. 탄도학을 여러분 포트리스 투를 해보세요. 탄도학이 정말 중요합니다.
탄도학 타락 그만하고 죽지나 말라고요. 뭐 자꾸 탄도학 탄도학 그래서 지금 찔려 죽는 거 빨리.
우여곡절 끝에.
어?
오!
눈맵이네? 아, 역시 겨울은 지났는데.
아, 바뀌었다.
어, 뭐지? 아, 있어. 아, 밀지마. 어, 얼음이네요. 아, 난 물이어서 제가 물을 안 좋아하거든요.
미끌미끌 미끌미끌.
어? 어, 이거 봐. 눈사람 머리 뜯었어.
프로스트.
뚝배기 올라프. 우리 올라프 들고, 올라프 데리고 가지고 들고 오라고. 올라프, 올라프.
일단 탄도학.
올라프. 응모 이렇게 하는데요. 어, 안 돼!
이거 당,
어, 고양이 있어요, 고양이.
잘, 어? 고양이?
아, 저기 내가 이상한 거 하나 발견했거든요. 저 당근 제가 갖고 갈게요. 기다려봐요. 어, 뭐, 내일, 내일 갖고 갈게요.
<laughs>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못 갖고 갈 것 같아요.
이렇게 가자, 가자. 가, 가, 가자, 가자.
아니, 키를 놓고 있으면 간다니까요.
<laughs> 이거 옥정 범위다.
어.
택배를 보내는데 택배가 안 가. 아,
나, 나, 나 밟아봐. 나 밟아봐. 나 밟아봐.
아니, 위로 가는 게 아니고 아래로 가라니까. 화살표를 봐요, 화살표.
아, 위로 가고 싶어요, 나는.
<laughs> 무슨,
남자가 모험심이 없어. 위로 가고 싶어요. 빨리 위로 가요. 내 다리 잡으라고.
아니, 당, 알겠지만 일단 내려갑시다. 위에 당근 있는 거 알겠는데 가자, 가자.
이봐, 위로 갔어 했잖아. 아, 나와, 나와. 나 가게.
이렇게.
아, 아! 머리끄댕이 한번 해보자 한 거야.
<laughs> 가자, 가자.
어?
어디가?
네, 집에 갔어요. 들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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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줘.
어, 들고, 들고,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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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
점프, 점프, 토끼, 참. 아, 이거 난
어, 잠시만. 나 안 나가죠, 또.
또?
어, 나 나가졌어.
아니, 아니, 그, 거기서 놀지 말라니까요.
어?
왜 계속 거기서 놀고 있어? 자, 내가 다리 잡아줄게.
오, 뭐야!
오!
고무고무!
저희 방금 뭘 봤죠?
방금 저희가 뭘 본 거죠?
어, 뭐지?
<laughs> 애니메이션 하나 한 장면 본 것 같은데.
이 토끼가 그 악마의 열매, 고무고무 열매 능력자였나봐요.
아,
<laughs> 방, 아, 아, 아.
에, 토끼니까 토끼는 이렇게 점프를 해서 간단 말이야.
어, 방금 멋있는 거 봤는데, 기술을 봤는데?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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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아! 저는 케미가 좀, 아, 우리 팀플이 안 좋네, 이번에. 노란 토끼가, 제 옛날부터 노, 노란색, <laughs> 노란색을 싫어했거든요, 제가. 어.
어,
집중합시다. 이게 이러다가 밤새야게. 컨트롤, 깐초리고 라바리고 내 귀나 뒤뜨더라고요, 빨리.
깐추를, 깐추를, 깐추를.
<laughs> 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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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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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잠시만, 잠시만.
아, 다리 꼈어, 다리 꼈어, 다리 꼈어.
아!
그렇지, 그렇지.
당황하지 마세요. 침착하게. 이제 엉덩이, 호, 이렇게 차줄게. 뻥! 날라가. 아. 우리가 못하는지 잘하는지 모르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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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지금 옆에서 자꾸 한심하게 쳐다보는데 이게 어렵거든요.
나와봐요. 내가 한번 해볼게. 아, 또.